안녕하세요, 이기술사입니다. 오늘은 답안작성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합격권 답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건축전기 두 번째 시험에서 오십오 점을 받았는데요. 저는 답안을 작성할 때 보시는 세 가지를 특히 신경 썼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 교시 시험 위주로 답안 연습을 했고 이, 삼, 사 교시는 일 교시를 응용했습니다. 제 모의고사 답안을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답안입니다. 여기에 표시된 점수는 모의고사 점수입니다. 실제 시험에서 점수는 이거보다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문제처럼 무엇을 설명하라는 문제는 저는 주로 구성, 특징, 비교표 등으로 답안을 구성했습니다. 문서 형식은 기본적으로 지켜주시고요. 일 교시는 개요를 길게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종종 개요를 생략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은 제가 강조했듯이 메인 그림으로 크게 그렸습니다. 그림에 대한 제목을 이렇게 써주고 그림에 대한 설명은 핵심 내용 위주로 짧고 굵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제가 공부했던 흔적이지 실제 시험에서는 검은색으로만 쓰셔야 합니다. 마지막은 가능하면 이렇게 비교표로 마무리하려고 했습니다. 비교표는 어렵게 할 필요 없고 암기하신 특징을 이용하면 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비교표만 너무 커도 답안이 안 좋습니다. 따라서 반 페이지 이하가 적당합니다. 다 아시겠지만 답안 마지막에 끝을 쓰고 두 줄 비우고 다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는 일부러 출제 가능성이 낮은 문제를 선택해 봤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준비하기도 부담스럽고 안 하기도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는 핵심 그림 하나 정도만 챙기고 나머지는 아는 내용으로 답안을 구성했습니다. 먼저 개요는 그림 잘리는 게 싫어서 마지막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구성도 하나를 준비해서 답안 처음에 이렇게 제시를 하고 기본 그림으로 발전 시스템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특징은 일반적인 풍력 발전의 특징과 해상 풍력의 대표적인 특징을 몇 줄 조합했죠. 이 문제는 비교표를 만들기가 어려워서 동향 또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고득점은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 점수는 받을 수 있습니다. 암기를 최소화하면서 출제 가능성이 낮은 문제를 대비한 거죠. 마지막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다소 쉬워 보이는 문제지만 이런 문제들 조심해야 합니다. 문제에서 묻는 게 명확하기 때문에 묻는 말을 답해줘야 합니다. 문제에서 이렇게 원리와 특징을 묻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해서 작성해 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분량도 가능하면 이렇게 맞춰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데 연습을 꼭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연습해야 모르는 문제도 대응할 수 있고 이, 삼, 사 교시 문제도 좀 더 수월하게 쓸 수 있습니다. 내용을 다시 보면 책에 있는 그림 위주로 원리를 설명했고 특징은 단순히 텍스트로 쓰는 게 아니라 그림과 표를 응용해서 분량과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하기는 어려울 텐데 그래도 계속 고민을 하셔야 합니다. 묻는 말에 답하는 연습을 반드시 하셔야 보다 빠르게 합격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사실 기술사 답안에 정답은 없습니다. 같은 답안도 채점자에 따라 점수가 달라지기 마련이죠. 그렇지만 합격 답안의 공통점은 있습니다. 바로 그림과 표, 그리고 핵심 내용으로 채점자를 편하게 한다는 점입니다. 채점자가 편해야 하는 이유는 노하우 영상에서 자세히 이야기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